지난 시간에 편향 중에서 대표적인 확증 편향과 사후확신 편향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사람은 왜 보고 싶은 것만 볼까요? 심리학은 어떤 학문일까요? 어떤 사람이 행동을 할 때 우리는 이유를 궁금해합니다. 왜 이유를 궁금해할까요? 바로 자신의 안정감 추구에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위험한 행동을 할 때 우리가 만약 저 사람의 행동의 원인을 안다면 다른 사람의 미래의 행동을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예측할 수 있다는 것은 우리가 컨트롤, 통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통제할 수 있다는 마음 안에서 살면서 바람직한 행동은 유도하고 바람직하지 않은 행동은 소거하는 것입니다. 모든 행동들에 대한 이면인 원인을 과학적으로 파악하고자 하는 것이 심리학입니다. 철학은 그 수단이 생각을 통해 원인을 파악한다면 심리학은 과학을 통해 원인을 파악합니다. 인간은 이성적으로 보여지길 원하지만 매우 감정적인 동물이고 자신을 보호하거나 돋보이기 위해 정보를 왜곡하여 받아들이는 존재입니다. 이러한 인간의 존재로 인해서 행동경제학이 탄생되었습니다. 이성적이며 이상적인 경제적 인간을 전제로 한 경제학이 아닌 실제적인 인간의 행동을 연구하고 어떻게 행동하고 어떤 결과가 발생하는지 규명하기 위한 경제학입니다. 즉, 이성적인 결정 역시 감정의 영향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행동 경제학을 통해서 수많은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를 배출했는데요. 1994년에는 영화 뷰티풀 마인드 실제 주인공이었던 수학자 존 내시가 수상을 했고, 2002년에는 한 번쯤 들어봤을 심리학자이자 경제학자인 데니얼 카너먼, 2007년에는 책 넛지의 저자 리처드 세일러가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즉, 행동경제학 이전에는 인간이 불확실한 상황에서 선택을 할 때에는 기대 효용론이라는 합리성을 전제로 두고 연구가 진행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선택에 따른 결과가 확실하지 않을 때에는 기대 효용이 가장 높은 행위를 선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행동경제학의 탄생은 전망이론과 함께 탄생되었습니다. 즉, 불확실성 상황에서 사람들의 합리적 선택을 기대하기 어렵다는 전제로 나왔습니다. 즉, 위험을 수반하는 대인들 간의 의사결정을 어떻게 하는가에 대한 이론입니다. 인간의 비합리적인 측면을 이야기를 해준 것입니다. 인간은 감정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이득보다 손실에 대해 비대칭적으로 더 민감하게 반응하는 손실 기피 영향을 더 강하기 때문에 위험 확률을 제대로 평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인간이 불확실한 상황에서 선택을 할 때 자신이 가진 것을 보호하려는 쪽, 가진 걸 지키는 쪽으로 선택한다는 설명으로 자기 차이 이론에서 보완하고 수정된 토리 히긴스 초점 이론이 있습니다.
인간은 얼마나 비합리적이고 감정적인 존재일까요? 이미 어떤 사람에 대해서 좋다 혹은 싫다라는 감정이 정해져 버리면 아무리 과학적인 사실이 주어지더라도 그 사람에 대한 감정은 쉽게 바뀌지가 않습니다. 그만큼 인간은 감정적인 동물입니다. 인간은 세상을 살아나가면서 수많은 정보 속에서 수많은 정보들을 처리해서 빠르게 판단을 내릴 필요가 있습니다. 수많은 정보 속에서 중요한 것들은 선택적으로 골라내어 판단할 필요가 있는데요. 또한 인간의 정보 처리 능력에는 한계가 있어서 모든 사회적 자극을 완벽하게 처리하기에는 불가능합니다. 이렇게 수많은 사회적 자극에 대해 판단하고 처리할 수 없기에 인간은 나름의 전략들을 사용하여 그 대상에 관해서 추론하고 판단을 내립니다. 수많은 정보 속에서 빠른 판단을 내리는 만큼 잘못된 판단을 내리게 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는 태어나서 살아나가면서 우리 기억 속에 저장된 조직화된 지식 구조를 갖게 됩니다. 이것을 도식이라고 부릅니다. 어떤 대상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사고의 틀이라고 생각하면 좋습니다. 한마디로 지식 구조입니다. 우리가 이순신을 생각했을 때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용감, 충성, 이런 것들이 예시입니다. 어떤 사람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지식 구조입니다. 이러한 지식 구조 덕분에 우리는 세상을 살아나가면서 정보 처리 시간이 단축되고 또한 새로운 자극을 해석할 때에도 기존의 도식을 사용하기 때문에 세상을 살아나가면서 유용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도식의 단점도 존재합니다. 두 집단의 한 여성의 생일 파티 장면을 담은 비디오 테이프를 보여주고 A 집단은 그 여성의 직업이 도서관 사서라고 알려주고 B 집단에는 그 여성의 직업이 웨이트리스라고 알려줍니다. A 집단은 나중에 그 영상을 보고 나서 그 영상에서 고전 음악을 듣는 장면, B 집단은 맥주를 마시는 장면을 더 정확하게 기억하였습니다. 즉, 각 직업에 어울리는 정보를 더 정확하게 기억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도식은 불일치되는 정보보다 일치되는 정보에 더 많은 주의를 기울이고 더 자주 생각하기에 도식은 우리의 기억 속에서 점점 강해지고 시간이 지날수록 잘 변하지 않는 속성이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으로 인하여 자신이 가지고 있는 도식과 불일치되는 정보는 잘 기억하지 못하고 도식과 일치되는 방향으로 왜곡해서 지각하기 때문에 판단상의 오류를 일으키게 됩니다. 더욱이 사람들에게 도식이 현실과 다른 명백한 증거가 있을 때조차 또한 의도적으로 왜곡해서 지각하려 하지 않아도 그 도식을 계속 사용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이것의 예시는 최초 정보 효과, 적대적 미디어 효과, 자성 예언 등이 있습니다. 최초 정보 효과는 한마디로 처음 그 사람의 첫인상이 그 대상에 대한 이후의 인상까지 영향을 미치는 경우를 말합니다. 적대적 미디어 효과는 어느 쪽에도 편향되지 않는 사실적인 중립적 보도를 자신의 집단에 적대적인 것으로 왜곡하여 지각하는 현상입니다.
자성 예언은 유명한 피그말리온 효과, 로젠탈 효과라고도 불립니다. 대표적인 예가 플라시보 효과, 확증 편향이 있습니다. 자성 예언 혹은 자기 충족적 예언이라고 말하는데, 자신이 타인에 대해 어떤 기대나 신념을 지니면 타인에게 이 기대와 일치하는 행동을 유도하여 자신의 기대를 확정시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학생이 공부 못할 것으로 기대하는 학생은 그 학생을 공부 못하는 학생으로 만들어 그러한 식으로 대함으로써 교사의 기대가 현실이 되도록 자기도 모르게 유도하여 결과가 현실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을 한마디로 말하면 고정관념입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남자 대학생들에게 한 집단에게는 매력적인 여대생의 사진, 다른 집단에게는 매력적이지 않은 여대생의 사진을 보여주고 그녀와 10분간 전화통화를 하게 해서 이를 녹음하고 평가를 내렸습니다. 실제로 통화한 여성은 사진의 매력도와는 상관이 없었습니다. 매력적인 여성과 대화한다고 믿은 남학생들은 더 사교적이고 따뜻하고 적극적으로 통화하였고 상대 여성 반응 역시 더 우호적이었습니다. 매력적인 여성이 성격도 좋다는 정확하지 않은 고정관념이 자성 예언을 통해 확증시킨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이러한 지식구조라는 도식을 통해서 휴리스틱이라는 간편 추론 규칙을 사용해서 세상을 판단하고 추론합니다. 휴리스틱이라는 것은 특정 대상에 대해서 판단할 때 사용하는 특정한 규칙을 말합니다. 이러한 휴리스틱은 굉장히 신속하게 일어나고 의식적인 판단이 아니라 갑작스럽게 휙 하며 떠오르는 것입니다. 즉, 인지 편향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휴리스틱에도 종류가 다양합니다. 그중 하나인 가용성 휴리스틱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사망의 원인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제가 질문을 하자마자 가장 마음속으로 떠올리기 쉬운 예시입니다. 즉, 우리는 마음속으로 가장 쉽게 떠오르는 것을 빈도가 높다고 지각하기 때문에 오류가 발생됩니다. 사망의 원인으로 쉽게 떠오르는 사건들의 빈도인 살인, 화재, 홍수 등을 그렇지 않은 사건들의 빈도인 천식, 간염, 당뇨보다 높은 것으로 잘못 추정하였습니다. 즉, 중요한 것은 합리적이지 않은 추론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행동경제학의 필요성이 나옵니다. 하지만 항상 휴리스틱이라는 간편 추론 규칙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대상을 판단할 때 우리가 그것에 관한 충분한 지식이나 정보가 없을 때, 판단할 수 있는 시간이 부족할 때, 인지적 과부하가 생길 때, 중요하지 않을 때 주로 사용됩니다. 그래서 인간을 인지적으로 구두쇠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인간을 인지적 구두쇠 혹은 동기화된 책략가라고 부릅니다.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정보를 처리해야 되는 양에 비해 우리 인간의 사고와 추론 능력이 매우 제한적이기 때문에 휴리스틱이라는 전략들을 사용하기에 인지적으로 인색하다는 의미입니다. 수많은 정보 속에서 가장 빠른 시간 내에 인지적으로 많이 생각하지 않으면서 최소한의 정보만으로 선택적으로 정보를 취하는 경향이 있어서 인간은 모든 정보를 탐색하는 것이 아니라 대략적인 판단이 들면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하지만 인간은 그 대상에 대한 판단의 중요도와 동기에 따라서 면밀하게 처리하기도 하거나 인지적으로 구두쇠처럼 처리한다는 뜻으로 동기화된 전략가라고 부릅니다. 인간은 자신의 생각을 되돌아보는 과정을 하지 않으면 계속해서 고정관념에 둘러싸이게 됩니다. 자신이 편견을 가진 채 차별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계속 알아차리며 타인에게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지 지속적으로 인식하지 않으면 자신의 생각을 확증시키는 길로 계속 나아갈 것입니다. 이러한 말이 있습니다. 배우나 생각하지 않으면 쓸모가 없다. 생각하나 배우지 않으면 그 역시 쓸모가 없다. 요약하자면 인간은 감정적인 동물이며 비합리적인 존재로 자신의 생각을 확장시키는 방향으로 나아갑니다. 인간은 미래를 예측하여 통제감을 원하기에 더욱더 자신의 생각을 확장시키는 방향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즉, 믿고 싶은 대로 믿으며 보고자 하는 대로 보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더욱이 인간이란 존재는 인지적으로 인색한 존재이기에 생각하는 것은 더욱 하지려 않으려 하기에 성찰하는 과정은 더욱더 멀리시 할 것입니다. 이렇게 인간은 시간이 겹겹이 지남에 따라 더욱 고집스러운 인간이 됩니다. 어떨 때에는 정보의 양이 많지 않아서 습득이 빨라 어렸을 때 언어를 배우는 것이 유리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자신이 현재 내가 보고 싶어하는 것을 보고자 하는지 생각하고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는 현재 지금도 내가 보고자 하는 것을 보려고 하고 있지는 않은지 인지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하루 먹고 살기도 바쁜데 자아 성찰이라는 것도 사치일 수 있습니다. 적어도 인간은 이러한 존재이구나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끔 어떤 사람과 이야기를 하는데 저 사람은 단순히 귀가 아니라 마음으로 진심을 다해서 듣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이야기를 하는데 단순히 귀로 듣기만 하고 이미 자신의 마음속에 자신의 정답을 정해놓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처럼 인간은 보고 싶어하는 것만 보고 듣고 싶어하는 것만 듣고 믿고 싶어하는 것만 믿는 이유에 이러한 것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인간의 특성을 비판하지 않아야 될 이유도 존재합니다. 인간은 얼마나 상황의 힘에 나약한 존재일까요? 나중에 인간의 상황의 힘에 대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